Ready, go!
오늘은 우리 아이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맑은 눈망울과 부드러운 입술을 가진 천사. 웃는 모습이 정말 예쁜 우리 아이를 내가 만나게 되다니 저는 전생에 나라를 구한 걸까요? 우리 아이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해주고 싶어요. 우리 아이를 위해서라면 술도 끊을 수 있고요. 평소 쌓였던 피로도 우리 아이만 보면 싹 풀립니다.
박카스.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삼시세끼를 만들어 먹이고 우리 아이와 함께 낮잠도 자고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것도 사주고 싶습니다.
원전 매진.
이렇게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를 저는 어찌해야 하나요?
그런데 말입니다.
주머니에 넣고 다닐 순 없을까요?
Give me a chocolate, give me a vitamin. 그대는 우우 새콤달콤 나의 엔돌핀. Give me a chocolate, give me a vitamin. 그대와 함께 영원히.
네, 맞습니다. 이 아이는 제 전부입니다.
첫눈에 난 반했어. 나는 빠져버렸어. 사랑이란 이런 걸까. 너에게 난 다가가 황망하고 싶어져. 가슴 설레고 있다고. 하루하루 함께라면 행복할 거야. 너는 내 모든 삶 속의 기쁨이었어. 너의 옆에 서면 자꾸 작아지나 봐. 혹시 나를 잊을까봐. 你是我的小呀小苹果，怎么爱你都不嫌多。 애타는 내 마음을 어떡해요? 너에게 빠졌나봐. 你是我的小呀小苹果，就像天边最美的云朵。 알아주지 않아도 난 괜찮아. 너의 마음만 읽으니까요.
사자가 어떻게 울어? 아빠가 방구 어떻게 껴, 방구? 아우.
엄마 뱃속에 있을 때 그 발길로 노크했지. 세상의 빛을 선물하기 위해 엄만 노력해 이겨내. 첫눈에 너를 봤을 때 왜 이렇게 눈물 나는지. 너는 나의 가장 큰 선물인걸. 정말 고마워. 사랑해요. 난 너를. 난 행복해. 난 행복해. 고마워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태어나줘서 내게 와줘서 고마워요.